앞으로는 알아가고 있는 여자한테 이렇게 밀당을 해보세요. 진짜 환장합니다. 첫 번째, 확고한 성격. 일단 밀당을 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밀당을 했을 때 그 여자가 반응할 수 있게 만들어야 합니다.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밀당을 해도 전혀 타격이 없는데 그 여자가 과연 여러분들의 밀당에 협조를 해줄까요? 그냥 무시하기 바쁠 겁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밀당을 했을 때 그 여자가 불안하고 초조해할 수 있는 상황 정도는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해야 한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진짜 확고한 성격을 갖고 있다는 것을 그 여자에게 알려주어야 합니다. 한마디로 진짜 한다면 하는 남자다 라는 이미지 정도는 인식을 시켜주고 밀당을 해야지만 효과가 있다는 거죠. 근데 만약 여러분들이 연락으로 밀당을 하려고 했는데 어차피 기다리면 무조건 먼저 연락 온다 라는 생각을 그 여자가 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그 어떠한 밀당도 그 여자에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남자는 절대로 먼저 연락 안 할 것 같은데 어쩌지? 이런 생각을 그 여자가 할 수 있게 만들 수 있다면 그 어떠한 밀당도 사실상 효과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결국 주도권을 여러분들이 잡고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요즘 여자를 알아갈 때는 평소에 보여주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사실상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평상시에 어떻게 행동하고 어떤 이미지로 보였는지에 따라 여러분들이 응용을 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한마디로 선택할 수 있는 남자와 그렇지 못한 남자로 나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갑자기 멈추기. 가끔 가다가 다른 남자들이 밀당을 하는 것을 보거나 듣게 되면 너무 직진만 하려고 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멈출 땐 멈춰줄 수도 있어야 하는데 제대로 밀당을 해야 한다는 이유로 너무 과하게 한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조금 여리고 힘든 과정을 잘 참지 못하는 여자들은 무조건 포기하게 되어 있어요. 한마디로 저건 밀당이 아니라 그냥 그 여자를 놓치기 위한 행동을 한 것밖엔 되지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는 밀당을 하실 때 적당히 밀고 당겼다 싶으면 중간에 멈추고 그 여자를 무조건 달래주세요. 그래야지만 그 여자도 여러분들에게 훨씬 더 집착하고 안달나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 잘 달래가면서 밀당을 할 줄 아는 남자들이 진짜 제대로 된 밀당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여러분들이 매일 그 여자에게 먼저 연락을 해주다가 어느 날 갑자기 연락을 전혀 안 했어요. 그러면 그 여자도 여러분들에게 호감이 있는 이상 저 연락을 반드시 기다리게 될 거고, 그러다가 결국 참지 못해서 먼저 연락을 하겠죠. 바로 이 타이밍에 더 욕심을 부리시면 안 됩니다. 저렇게 먼저 연락이 왔을 때는 지어내서라도 왜 연락을 미처 하지 못했는지에 대한 이유와 달래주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아침부터 회의가 있어서 따로 연락할 시간이 없었어. 혹시 많이 기다렸어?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마지막 세 번째, 뜬금없는 타이밍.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특히 요즘 남성분들이 잘 하지 못하는 밀당 방법이기도 한데 바로 뜬금없는 타이밍에 밀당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두 번이나 먼저 만나자고 했으니까 다음번에는 먼저 만나자는 말을 안 해봐야지 라는 생각은 너무 뻔합니다. 심지어 여자들도 저런 밀당은 이미 다 파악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효과가 전혀 없는 밀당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충분히 그 여자가 여러분들에게 믿음과 신뢰가 생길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다음에 갑자기 뜬금없는 타이밍에 밀당을 해보세요. 매일 먼저 연락하고 만나자고 했던 남자가, 즉 이제는 먼저 연락이 안 오고 만나자는 말을 못 들으면 어색할 정도로 적응이 되어 있는데 갑자기 연락도 먼저 안 오고 만나자는 말도 하지 않는다면 그 여자는 진짜 말 그대로 안달이 납니다. 이미 여러분들에게 충분한 적응을 해 놓았던 상태이기 때문에 효과는 훨씬 더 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처럼 여자가 예상하는 타이밍에 밀당을 하는 건 아무런 효과가 없지만 그렇지 않은 타이밍을 잘 노린다면 충분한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